자, 어, 이 광진에는 먹거리와 마실거리는 많은데 즐길거리가 부족하다고 하셨습니다.
예, 먹을 것은 충분하고 먹을거리, 마실거리가 있으니까 이제 볼거리와 즐길거리, 사거리를 만들겠다.
네. 음, 볼거리, 즐길거리. 아, 사거리가 있는 광진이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문화와 예술이 흐르는 광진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제 한강물은 어디로 흐르나요?
예. 질문하니까 기억이 납니다만은 뚝섬 유원 지역에 선착장을 만들 생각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한강물은 흘러내려가겠지만 배는 거슬러서 올라와서 광진에 와서 관광객들을 뿌려놓고 내려갈 수 있는 세월이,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와, 이,
이미 경인아라뱃길은 뚫렸거든요. 여의도 선착장이나 용산 선착장을 만들고 거기에서 조그만 배가 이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하면 광진이 새롭게 뜨는 hot place가 될 수 있습니다.
와. 그러면 광진에 한강이 흐르고 문화예술, 낭만이 함께 흐르겠네요.
그렇죠.
와, 정말 멋진 광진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주민들 정말 행복하겠습니다. 이 후보님께서 고려대 기술경영 전문대학원에서 석좌 교수로 계시면서 사 차 산업에 대해서도 강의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현재 한국의 사 차 산업 잘 준비되고 있는 건가요?
하, 그건 아니죠.
아,
문재인 정부 들어서 아, 전문가들이 매긴 국제 순위가 뚝 떨어지고요.
어.
우리 앞에 뭐 중국, 심지어는 어떤 자료는 인도네시아까지 우리 앞에 있는 걸 봤어요.
와, 이거 좀,
정말, 정말, 아, 정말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어, 우리의 술 문화도 삼 차, 사 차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예.
<laughs> 예.
아, 사 차 산업혁명, 사 차.
예.
저는 사 차, 그런 사 차는 정말 싫어합니다. 예, 제가 음주량이 다른 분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러시죠. <laughs> 응. 어, 오세훈 하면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 유명한 오세훈법을 떠올리십니다.
예.
당시에 그 혼탁한 한국 정치 문화를 개혁하고 투명한 선거 문화 정책에 큰 역할을 하셨는데요. 최근에 오세훈법과 견줄만한 법으로 부정청탁과 금품수수 금지하는 그 유명한 김영란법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어, 혹시 김영란 전 대법관을 라이벌로 생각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 글쎄요. 라이벌로라기보다도 그 counterpart 내지는 동료라는 의식이 오히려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사실 동병상련이라고 그러나요?
예.
저 그 오세훈법 만들어 놓고 정말 죽일 놈 됐습니다. 같이 정치하던 사람들이 저를 아주 보기만 하면 죽이려고 덤볐거든요.
와, 좀 대단한 용기, 용기셨죠.
근데 아마 김영란 대법관도 그거 만들어 놓고 꽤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힘든 상황이 있으셨, 있으셨던 걸로 짐작이 가고요.
음. 음. 그러셨을 겁니다.
예, 정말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말씀들이 많았죠.
아,
근데 그 두 개의 법 덕분에 사회가 많이 바뀌고 참 맑아졌죠.
그렇죠. 음.
그런 의미에서 오히려 동지의식을 느끼죠.
그러시군요.
어, 이 후보님은 입법, 사법, 행정, 시민단체까지 모두 경험하신 정치계의 그랜드슬램을 달성하셨는데 <laughs> 어, 그 입법기관인 국회에서는 국회의원으로서 정치개혁법인 그 유명한 오세훈법을 만드셨고, 사법기관에서는 변호사로서 국내 최초의 일조권 소송에서 승소하시면서 큰 이정표를 남기셨습니다.
예.
그리고 행정가인 서울시장으로서 다산콜센터, 한강 르네상스, 디자인 서울 등의 정책으로 많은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아유, 공부를 많이 해오셨네요. 예.
<laughs> 이 끝으로 어, 이 시민단체인 환경운동연합에서 환경운동 전문가로도 아주 활발히 활동을 하셨는데요.
예. 예.
이렇게 입법, 사법, 행정, 시민단체까지 네 개 분야의 정치계 그랜드슬램을 달성하셨는데 혹시 앞으로 테니스 그랜드슬램에 도전하실 의향은 없으신지요?
예. 한번 도전해 볼 만한 목표인 것 같긴 한데 사실 솔직히 고백드리겠습니다.
음. 음.
저는요, 운동을 좋아하긴 하는데 운동신경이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정치 외에 어, 뭐 노년에도 좋고 더 하시고 싶은 활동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저는 후진 양성.
아, 후진 양성.
예, 일본에는 청년 정치인을 양성하는 마쓰시다 정경숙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거기서 배출된 의원들이 여야 양쪽으로 배출이 돼가지고 상당한 그 근간이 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좌파 쪽에서는 이제 운동권 출신들이 많이 그런 훈련을 받고 정치계에 입문을 하는데 우파 쪽에서는 그런 그 수혈 창구가 없어서 그때마다 좋은 사람들 recruit를 했, recruit를 했다가 음.
음. 아, 그렇군요.
또 초선으로 그냥 끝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지속 가능성이 좀 떨어져요.
아.
그래서 제 노년의 꿈이 있다면 이제 미래를 준비하는 아, 교육기관, 훈련기관.
그러니까 좌우를 뛰어넘는 그런 국가를 위한 인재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인재 양성 사관학교가 되겠죠.
인재 양성. 그렇죠. 아.
예, 그런 곳을 충실하게 젊은이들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콘텐츠를 가지고 운영했으면 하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아, 정말, 정말 멋진 생각입니다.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청년들은 정치가 오세훈보다 EXO 오세훈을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인정하시나요?
예? <laughs> 왜냐면 축구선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 축구선수 오세훈도 있고요.
예.
한때 후보님이 잘 나가실 때는 결혼하고 싶은 사람 그 언론조사에서 영화배우 이병헌 씨를 앞지른 적이 있을 정도로 인기가 최고, 최고였습니다. 인기가.
라떼는.
라떼는.
<laughs>
<laughs> 요즘 뭐 라떼가 유행입니다. <laughs> 앞으로 청년들에게, 혹시 청년들에게 이 슈퍼스타 EXO 오세훈보다 더 유명해질 복안이 있으신가요?
더 유명해질 필요가 있을까요?
음.
어떻게 EXO 오세훈을 이기겠어요? 청년들에게 더 신뢰받는, 예, 그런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뚜벅뚜벅 걸어갈 뿐입니다.
음. 아.
후보님은 청년들의 취업 고민을 덜어주고자 청년 취업사관학교를 구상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청년들의 취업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기대가 큰데요.
예.
그런데 이런 사관학교가 자꾸 생기면 이제 육군, 해군, 공군사관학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laughs> 아, 또, 또 국방도 중요하니까 그건 계속 가야 되는 거지만 취업의 그 방향들이 다 다르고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종합적으로 다룬다는 게 어떨까 싶어서 지금 쉽게 에, 특히나 일개 지역구의 국회의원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적절한가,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이 있어서 조금 검토 중인데요. 하여튼 제가 원내에 진입하게 되면 중지를 모아서 각 영역에 진출하고자 하는 미래 인재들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사관학교가 아니더라도 제가 그런 분에 관심이 많아서 강연도 참 많이 했거든요.
어, 그러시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뭘 준비해야 앞으로 생존 가능한가, 앞으로 각광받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제 의견을 알 수 있도록 강연도 열심히 하고 뭐 유튜브 같은 것도 좀 하고 해서 많이 알릴 그런 생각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이고, 인터뷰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재밌었습니다.
많이 준비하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